네, 안녕하세요. 열 시 사십칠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전에 이제 말씀드렸던, 자, 이 시간에 이제 리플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플의 오늘 이 시간 저녁 이후 그리고 내일 오전까지의 예, 모습을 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전에, 오늘 오전에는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먼저 달러 차트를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화 차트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을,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는 이제 루사이퍼에 대해서 그리고 도지코인에 대해서도 예, 추가적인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전에 이제 이런 말씀을 좀 드렸죠. 자, 여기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지금 이게 한 시간 차트 그리고 네 시간 차트 이렇게, 어, 돌아가면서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상방에 대해서 저항이 생기고 이탈 다시 하락이 나올지.
네, 일단 저는 단기적으로는 상방으로 보겠다 이런, 예, 말씀을 드렸는데 그 위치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 하락이 나오는 상황, 이 하락이 나오는 상황에서 잠시만요. 네, 일단 네, 네 시간 차트에서 좀 볼게요. 네, 여기에서 보시면 지금 이 자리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그래서 단기적으로 제가 이제 상방을 본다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 그래서 윗꼬리가 살짝 생겼습니다. 이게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표시해 드린 것처럼 이 위치에도 저항이 생길 것이냐 라는 거, 그리고 저항이 생겼죠. 그리고 예, 하락 나오는 것을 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 위치, 이 밑에 위치를 계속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예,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삼십 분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려 볼게요. 자, 삼십 분 차트에서 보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기준, 네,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다시 눌리는 이런 모습이 있는데 중요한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고 이제 저항도 어느 정도 이렇게 확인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근데 밑에에 이렇게 찍히는 모습을 봤을 때는 저점이 좀 낮아지는 모습, 아니 높아지는 거죠. 저점이 낮아지는 모습이 아니라 들어 올려주는 이런 모습에 있을 때 지금은 어느 정도 단기적으로 상승 쪽으로 볼 수는 있지만 예, 저항이 상당히 많다라는 것을 어, 이번에도 또 확인이 되고 있는 예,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지금 이 상황에서 봐야 될 것은 당연히 뭐 상승 쪽으로 보면 네, 상승으로 가는 것은 이 자리만 그냥 지켜주면 된다. 그러니까 한쪽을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뭐냐면 이 위치가 이탈이 되면 아, 이건 하방이다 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이 나와서 이렇게 가던 바로 상승이 나오던 예, 하방이 나오던 지금은 그냥 상방으로 보는 게 좋아요.
왜? 저항인 거 알고 지지인 것을 알기 때문에 상방을 그냥 보는 겁니다. 예, 상방을 보고 그 다음에 저항인 거 알고 빠지면은 이때 하방으로 바꾸는, 예, 그러한 매매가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기준 잡아드렸던 위치를 계속해서 확인을 해주시고 지금은 네, 상방으로 보되 밀리면 네, 하방으로 자 빠지는 기준 이탈 되면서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원화 차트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네, 원화 차트에서도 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화 차트에 대한 내용에 있어서도 이렇게 가격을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팔백육, 어, 팔백팔십육 그리고 팔백칠십삼 원에 대해서 중요하다. 이 위치는 하락이 나올 때 지지가 돼야 되는 위치이다 라고 이렇게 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마찬가지예요. 지금 달러 차트에서도 말씀을 드린 내용과 같이 지금 모습을 보게 되면, 자, 좀 확대할게요. 자, 오전에 여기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던 내용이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좀 밀리는 상황, 아, 여기서 말씀드렸죠. 이렇게 좀 밀리는 상황에서 어떻게, 네, 이렇게 돌려만 주면 된다 라고 이제 말씀드렸죠. 근데 지금 상황에서 보면 어느 정도 돌려주긴 하지만 저항이 있어요. 이렇게 지금 노란 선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이렇게 감싸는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항이 아직까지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달러 차트에서도 말씀을 드린 것과 동일합니다. 현재 위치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지지가 되고 있는 이 위치를 벗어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상승하는 것에 있어서 지금은 지지받고 살짝 들어주는 모습, 그리고 저항이 많죠. 일단 상방으로 보는 겁니다. 예, 상방으로 보는 건데 여기에 있어서 저항이 생기고, 여기가 저항입니다. 저항이 생기고 이런 식으로 빠진다. 이렇게 이렇게 빠지기 시작하면은 당연히 하락 쪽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판단하는 방법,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느냐. 일단은 예, 상방 이렇게 돌려주는 모습으로 상승 쪽으로 보는 게 맞다. 하지만 저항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자리죠. 이렇게 상승 못한다. 그러면 아, 이게 좀 위험하다. 그리고 하락할 확률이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항과 지금 위치가 어떤 위치인지를 정확하게 이해가 된다. 이해를 해주신다라고 하면 걱정하실 이유가 없어요. 예, 지금은 자, 저항이 생기고 하락하는 가운데서 정확하게 잘 지지받고 돌려주는 자리, 그리고 여기에서 추가 상승이 나오지 못하면 다시 이렇게 밀리는 모양. 그래서 현재 위치, 그리고 저항에 대한 위치, 지지에 대한 위치, 이렇게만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라고 하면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